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하세요. 정영테레비의 서정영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정영테레비가 구독자 백 명을 돌파했습니다. 와우! 이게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백만 명, 뭐 십만 명 돼서 박수치지만 저희는, 저는 백 명으로도 일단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백 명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뭐냐? 지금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, 다음 주 금요일 여섯 시까지, 오후 여섯 시까지요. 요 밑에 댓글로 자신의 이름을 남겨주세요. 그 중에 제가 추첨을 해서 세 분께 기프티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 백 명밖에 안 되는데 그런 짓거리 하냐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더 큰 꿈을 꾸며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나아갑니다. 여러분들 요 밑으로, 밑으로 자신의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